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오늘은 레벨 65에서 이제 만렙을 갓 달성한 거부터 레이드까지 전투력, 그러니까 한 1.2에서 12,000에서 한 19,000까지 전투력을 올려볼 건데, 요거 어떤 방식으로 효율적으로 레이드 전투력까지 달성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최고 레벨 65레벨 달성을 했고, 모비노기는 만렙부터 시작이죠. 자, 일단 저는 요 만렙 찍기 전까지 재화들을 좀 다 쌓아놨어요. 은동전도 지금 한 200개 있고, 곡물도 지금 10개에서 하나 사용해서 9개가 되었고, 돈도 지금 250만 골드 정도 모아놨고요. 자, 일단 퀘스트들을 클리어를 해줘서 어비스 직전까지는 퀘스트를 이렇게 메인 퀘스트를 쭉쭉 밀어주셔서, 일단 만렙 찍으면 제일 먼저 신경 쓰셔야 될 게 어비스예요. 어비스. 자, 어비스 관련 내용은 제가 영상 많이 올려놨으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만렙 찍기 전까지 그냥 계속 자동만 돌렸어요. 장비 업그레이드 안 하고, 그래서 전투력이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지금 원래 만렙이면 전투력 한 1.5는 돼야 되는데 저는 1.2에서 시작하는 거를 보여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로는 보석 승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괄 승급이 나오면서 굉장히 보석 승급하기가 편해졌죠. 요런 식으로 지금 일괄 승급을 쭉쭉쭉 해주시고, 뒤에 이제 다크라이트 합성까지 하시고 스타 프리즘까지 하셔서 여태까지 모아뒀던 보석들 여태 승급 안 한 거 있으시다면 쭉쭉쭉 해주셔서 보석부터 완료를 해주시는 게 뒤에 투력 올리기가 편합니다. 트리플 쿼츠와 다크라이트 합성하셔서 스타 프리즘까지 만들어 주시고요. 전투력이 지금 12,000에서 한 13,700까지 올랐네요. 자, 그리고 이 뒤에 아셔야 될 게 바로 성능주입이죠. 성능주입. 성능주입은 진짜 좋은 시스템이죠. 같은 장르의 무기라든지 아니면 방어구가 내가 원래 끼고 있던 건데 이제 상위 방어구가 나왔을 때 그거를 좋은 것만 쏙쏙 빼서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요거는 강화 단계도 안 날아가고, 그러니까 진짜 좋은 것만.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전설 무기가 주입 대상 장비고 왼쪽이 이제 재료 장비인데, 자, 재료 장비가 데미지가 더 좋아요. 요 기본 공격력을 보시면 1389, 1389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 데미지가 더 좋은 거야. 근데 원래 끼고 있던 건 1260이죠. 자, 요런 경우에는 이제 성능 주입을 하면은 결과물을 볼게요. 그럼 이게 전투력이랑 보석 소켓도 제일 좋은 걸로만 조합이 돼서 결과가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태 모아두셨던 거, 뭐 주사위들, 뭐 깔 수 있는 거 다 까줘야 됩니다. 이 타이밍에. 왜냐면 최대한 전투력을 좀 안정적으로 만들어서 어비스를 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 클래스에 맞는 장비를 이때부터 슬슬 맞추시면 돼요. 본인 클래스에 맞는 재질의 방어구, 그리고 본인 클래스 액세서리, 만렙 전에는 그냥 자동 장착으로 쭉쭉쭉 오시면 되고요. 자, 여기도 보면은 가죽 투구인데 제가 천옷을 재료로 넣으니까 이제 결과물을 보시면은 천옷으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요런 식으로 요거 응용하시면 쉽겠죠. 요것도 철판 갑옷인데 자, 1000 갑옷으로 또 바꿉니다. 요런 식으로 성능 주입하면서 업그레이드도 하면서 재질을 바꿀 수가 있어요. 중요하신 거는 내가 원래 입고 있던 장비보다 재료 장비가 그레이드가 높아야 돼요. 그래야 성능 주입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가 모르시는 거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저 말고도 뭐 다른 구독자분들이 또 설명 해주실 거예요. 자, 여기 액세서리 더 높은 걸로 이런 식으로 성능 주입해 주고요. 또 다이스 남은 것, 뭐 전설이 떠버렸네. 요런 식으로 또 운을 기대할 수도 있겠죠. 이게 합성으로 굉장히 안 뜨기 때문에 요런 거 하나하나가 되게 큰 자산입니다. 그리고 이제 목표가 모든 장비를 될 수 있으면 에픽 이상, 에픽이랑 전설로 맞추는 거를 목표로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근데 또 이거 에픽이랑 전설 맞춘다고 강화 계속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 실험 왕덕이 키워보면서 또 느낀 건데 이거 룬 강화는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자, 지금 전투력 보시면 1.2에서 지금 1.5까지 올랐죠. 자, 그리고는 어비스 입문이랑 어려움을 돌아주시면 됩니다. 뭐 아는 친구 없으셔도 그냥 채팅창에 <laughs> 도와달라고만 해도 사람들 다 잘 도와줍니다. 이제 다들 어느 정도 전투력들이 많이 올라가셔서, 자, 요렇게 입문이랑 어려움을 깨고 또 얻은 재화들을 쫙쫙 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똑같죠, 여기서부터는. 근데 이제 자기 유효 장신구가 나오면은 그거 꼭 착용을 해주고요. 그리고 엠블럼 같은 경우는 룬 하나하나가 소중하기 때문에 저거 저기 위에다가 덮어 씌우지 마시고 새 엠블럼을 사서 거기에다 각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레벨이 날아가거나 이런 게 없으니까 여튼 그 엠블럼 위에다가 새거 막 덮어 씌우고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던바튼에 아란웬한테 가서 엠블럼 사주시고 요거를 또 각인을, 아까 얻은 보라색 엠블럼을 또 각인을 시켜주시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에픽 룬들이 어느 정도 모였을 거예요. 그래서 룬도 비교해 가면서 이게 전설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라서 에픽을 오래오래 쓰셔도 돼요. 왜냐면 강화 단계 유지가 되고 나중에 유효한 전설 룬이 떴을 때 그냥 덮어 씌우면 돼. 그리고 요 장신구는 항상 이렇게 한두 개씩, 저는 한 안전하게 4개씩 남겨두거든요. 이게 어떤 룬이 어떻게 뜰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4개씩은 남겨두세요. 반지 2개, 목걸이 2개 이런 식으로. 놀랍게도 이따가 쓸 일이 생깁니다. 자, 필요 없는 장비들 또 갈아주면서 이렇게 룬 얻어주고요. 이렇게 합성, 룬 합성 이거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돈을 아껴서 강화에 쓰시는 게 낫습니다. 일단 무기 강화부터 해볼게요. 이거는 한 9강까지 가시면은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9강까지 가고 그 뒤에 촉매제가 얼마나 남았냐, 뭐 돈이 얼마나 남았냐 요런 거를 토대로 그 뒤로 갈지 안 갈지. 근데 저는 10강까지 도전을 해봤습니다. 지금 성공을 했고, 요게 그 무기 강화가 오를 때 전투력이 가장 큰 폭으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1.6까지 16,000까지 올려놨죠. 이게 룬 승급을 했을 때 기대치보다 그냥 안전하게 강화하는 게 더 높습니다. 그리고 무기랑 방어구로는 제가 다시 키우면서도 또 느꼈는데 이거 일반 고급 레어까지는 그냥 다 갈아주시는 게 맞아요. 엠블럼이랑 장신구는 두셔야 돼요. 엠블럼 장신구 제외하고 무기랑 방어구만 말씀드린 거예요. 장신구 중에서도 제 직업에 유효한 룬들 직접 공략 찾아보시면서 이런 식으로 하나씩 맞춰주시고요. 그렇다고 요거 룬 승급 도파민 또 못 참죠. 요거 에픽들만 합성을 좀 해봐 줍시다. 그 밑에 거는 딱히 할 필요 없고요. 이게 한 번에 5만원씩 들어요. 한 번 클릭에 5만원씩 들어서 돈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장신구도. 근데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안 붙어요. 붙으면 좋긴 한데 여기에 기대하는 것보단 강화하는 게 낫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나와 있는 에픽 전설 다 안전강화 4강까지 일단 올려주시고요. 방어구랑 악세들. 안전강화가 4강까지는 100%이기 때문에 뭐 그냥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축적해 주시고, 그러니까 전투력 상승률이 엠블럼이랑 악세가 높아요, 방어구보다는. 그래서 필요하면 그거 두 개 더 강화해 주시면 되고, 지금 보시면 전투력이 17,600까지 올랐죠. 저 정도만 했는데도. 자, 요 정도 투력이 되셨으면은 다음 어비스 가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빨리빨리 돌아서 요거 성장 과정을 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냥 주말에 도와달라 그러면 다 도와줍니다, 사람들. 자, 그리고 지옥2까지 완료를 했고요. 너무 급하게 안 하셔도 돼요. 저는 보여드려야 되니까 하루에 요걸 다 진행을 했는데 여유있게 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으로는 이제 레이드를 가야 하려면은 전투력이 19,000이 넘어야 되거든요. 자, 17,000이죠 지금. 19,000까지 어떻게 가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저런 에픽 장신구 하나 나오면은 저거 꼭 잠궈두세요. 쓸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운 좋게 이렇게 전설이 떴는데 무기고요. 자, 아까 하던 얘기 덧붙여서 하자면 에픽 장신구로 이제 뻥투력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상위 컨텐츠를 어쨌든 깨기 위해서는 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얻은 것들 다 분해해 주시고 성능 주입할 거 해주시고, 여기도 일반 고급 레어 무기랑 방어구는 다 갈아줬습니다. 이게 룬 파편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장을 함에 있어서 되게 여유롭게 할 수 있어요. 이게 룬 합성 보시면 이게 몇 번만 해도 돈이 진짜 금방 동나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안 떠요. 이게 뜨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 장신구도 이렇게 자기가 쓸 거 좀 남겨두고, 근데 전 생각 없이 일단 갈긴 갈았어요. 밑에 엘리트 룬도 있기 때문에 이따 좀 띄워봅시다. 자, 장비창을 보면 구색이 어느 정도 맞춰져 가고 있죠 지금. 엠블럼은 수급이 어려우니까 구하기 힘들고, 악세는 제 클래스에 맞는 걸 구하기가 더 어려우니까 일단 저렇게 두고요. 그리고 첫 정가 진짜 많이들 고민하시는데 그냥 천자로 하세요. 고민 없이 천자로 하세요. 중복으로 뜨면 그건 운이 안 좋은 거고 일단 천자로가 무조건 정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무기 강화 조금만 더 도전해봅시다. 돈을 많이 아낀 덕분에 지금 재화가 충분하거든요. 요거 11강까지만 한번 노려볼까요? 한 번에 떠주면서. 그리고 엠블럼이랑 액세서리가 강화했을 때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는 편이라서 액세서리 조금 더 해와줄게요. 왜냐면 엠블럼은 아직 그 엘리트입니다. 그래서 요 분홍색 에픽 단계 액세서리 7까지만 7까지만 강화를 해주고요. 그리고 여유가 되면 이렇게 전설 뜬 부위들 이렇게 해주시면 좋죠. 한 7강까지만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사냥터 도셔서 엠블럼도 에픽까지는 어떻게든 좀 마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촉매제를 다 저는 엠블럼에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액세서리도 어쨌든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엠블럼이 얻기가 너무 어려워요, 룬이. 그래서 촉매는 다 여기다 써주시고 이렇게 에픽까지 만들어주시면 정말 베스트죠. 자, 그리고 여기까지 했는데도 지금 전투력이 조금 모자라거든요. 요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까 말씀드린 뻥투력을 만들어야 됩니다. 뻥투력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까 제가 액세서리 몇 개 남겨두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유용하게 쓸 수가 있죠. 직업 상관없이 남는 그냥 에픽 룬들을 액세서리에 박아주는 겁니다. 어차피 컨텐츠를 클리어하는 그 입장 컷까지만 어떻게든 만드시면 깨주시는 분들은 사실 뭐 여러분들의 투력이 얼만지 신경도 안 써요. 어차피 또 도움 받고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또 뉴비들 도와주시면 되니까. 자, 엠블럼이랑 장신구 강화를 최대한 또 너무 높게 돈 날려가면서 하지 말고 이렇게 안전 강화까지만 해주시고 이제 전투력 변화를 한번 볼까요? 자, 방금 강화 전에 전투력 보겠습니다. 엘리트 액세서리 3종으로 했을 때는 17,000이었고요. 그리고 방금 에픽 강화한 거 토대로 전투력을 보시면 와, 19,500까지 단숨에 전투력 2,500이 올라버려서 바로 레이드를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죠. 그냥 요 정도 차이 나니까 요거 알아서 잘 조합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요 레이드 퀘스트만 깨고 나면은 전투력이 몇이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요 레이드 퀘스트까지만 깨주시면 본인 클래스 액세서리 장비로 다시 교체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정리가 어느 정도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전투력 12,000에서 19,000까지 올려봤는데 포인트가 지금 룬 합성을 거의 안하고 강화 쪽으로 투자를 했고요. 에픽 악세 3개 정도는 만들어 두시고 뻥투력으로 상위 컨텐츠를 진입하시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도움 요청하셔도 됩니다. 다 도와주시고요. 레이드 공략 영상 미리 보시고 가셔서 기믹들 잘 피해 주시고 도움 받고 나중에 또 도움 주시면 되잖아요. 조만간에 전투력 가이드 한번 정리해서 싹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후에 전투력 가이드 제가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한 번씩들 보시고, 자, 질문 또 마구마구 해주시면 저뿐만 아니라 또 많은 구독자분들이 또 댓글 달아주시니까요. 모르시겠는 거 있으면 적극적으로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